재료 본연의 맛을 살리겠다. 더 건강하게 먹고 싶어서 드레싱조차 하지 않고 먹었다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채식에 무염식, 최악의 조합입니다. 안녕하세요. 백년 면역력을 키우는 짠맛의 힘의 저자 김은숙입니다. 건강을 위해서 또 다이어트를 위해서 채식, 채소 과일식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처음에는 몸도 가볍고 다이어트도 되는 것 같아서 좋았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상 신호들이 오기 시작했다는 분들 꽤 있습니다. 대표적인 증상이 바로 탈모인데요. 건강 혹은 다이어트, 생태계를 위해서 이 신념을 가지고 채식을 해왔는데 걷잡을 수 없이 머리가 빠지기 시작하니까 너무 속상하고 우울감도 심해졌다, 이런 얘기 하는 분들 많고요. 또 얼굴로 열이 오른 안면 홍조나 지루성 피부염, 또 상기되는 여러 가지 증상들로 고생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제가 짠맛의 힘에서 강조를 했지만 채식에 무염식 최악의 조합입니다. 식물에도 나트륨이 있기 때문에 뭐 충분하다라고 주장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물론 나트륨이 있지만 비교할 수 없는 훨씬 많은 칼륨이 있습니다. 채식을 하는데 염분 섭취가 없다면 칼륨과 나트륨 밸런스가 확 무너지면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기는 거죠. 나트륨 과다 못지않게 이 칼륨 과다도 여러 가지 문제를 많이 일으킵니다. 영양뿐 아니라 실제 이 채소들이 가지고 있는 맛들은 대부분 쓴맛, 쌉싸름한 맛들이 많고요. 또 과일들이 신맛이나 단맛이 또 대부분이고요. 그러다 보니 맛의 균형에 있어서도 밸런스가 맞지 않습니다. 재료 본연의 맛을 살리겠다, 더 건강하게 먹고 싶어서 드레싱조차 하지 않고 먹었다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이 채소류들을 간을 하지 않고 그냥 먹는 문화들은 흔치 않습니다. 이 서양 같은 경우는 샐러드의 형태로 먹었고요. 샐러드가 솔트에서 비롯된 말인데 소금을 치인 채소라는 뜻이죠. 우리 선조들 같은 경우는 이 생채소들은 겉절이나 또 무침을 통해서 먹었고, 나물들은 간을 해서 나물 무침을 해서 먹었습니다. 또 이 채소를 염장을 해서 오랫동안 보관해서 먹기도 했고요. 나트륨 섭취 줄이라고 하면서 칼륨 섭취 늘리고 채소 많이 먹으라고 하는데, 거듭 말씀드리지만 칼륨 과다는 나트륨 과다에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더 심각한 문제를 많이 일으킵니다. 한두 번은 간을 하지 않고 채소류 맛있게 먹을 수는 있지만 지속적으로 장기간 계속했을 때는 심각한 문제들 많이 생기는데요. 불면증, 탈모, 수족냉증, 위쪽으로 상기돼서 생기는 상열감, 안면 홍조, 두피가 뜨거워진다든지 얼굴에 여러 가지 트러블이 생기거나 이런 문제 있을 수 있고요. 빈혈도 생길 수 있고 무기력증, 불안과 우울도 올 수가 있습니다. 칼륨만 과다하고 나트륨이 부족했을 때 오는 문제들인데요. 채식을 하는 동물 같은 경우는 따로 소금을 먹입니다. 야생동물들은 알아서 염분 섭취를 하지만 가축들 같은 경우 자유롭게 다닐 수가 없기 때문에 따로 이 염분 섭취를 해줘야 되는데요. 그래서 이 salt lick, mineral block이라고 하는 소금 덩어리를 매달아서 자유롭게 핥아 먹도록 해주거나 축산 농가에서는 소금을 급여를 하기도 합니다. 미네랄 블록을 먹이고 나서 동물들의 변화에 대한 이 후기 내용이 있는데요. 대표적인 것 중에 말 같은 경우는 털에 힘이 생기고 윤기가 생긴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건강한 새끼들을 잉태하고 새끼들의 발육 상태가 굉장히 좋다. 염분이 부족한 이 가축들 같은 경우 폭력적인 성향 이런 것들도 많이 나타나고 염증에 시달리는 그런 것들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채식이나 채소 과일식들이 대부분 수분이 많다 보니 아, 수분 섭취가 충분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우리 몸은 항상성 유지를 위해서 일정한 염도를 늘 유지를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칼륨은 과다하고 수분은 많은데 나트륨, 염분이 부족한 상황이라면 이 몸에 있는 수분을 다 빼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채식, 채소, 과일식 위주로 하고 염분 섭취 안 하신 분들이 화장실 너무 자주 간다, 소변 너무 자주 본다는 얘기하고 자다가 화장실 가려고 몇 번을 깨는지 모른다, 이런 얘기도 많이 하십니다. 이렇게 수분 섭취, 과일도 많이 먹고 하는데 왜 이렇게 피부가 건조한지 모르겠다. 가려움증 호소도 하시고 피부 건조도 호소하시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탈모나 머릿결이 가늘어지는 문제, 푸석푸석해지는 문제 때문에 고민도 많이 하십니다. 채식이나 채소, 과일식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염분 섭취가 안 됐을 때 심각한 문제가 생긴다는 거 다시 강조를 드리고요. 물 종류는 많이 먹기는 하는데 내 안에 염분이 부족하면 이 물이 내게 되지 않고 그대로 다 빠져나가는 그런 일들이 생기는 거죠. 피부의 문제, 여러 가지 염증에 시달리거나 건조해서 오는 많은 문제들이 올 수 있습니다. 가래도 낄 수 있고요. 내적으로는 수분이 부족해지고 체액이 끈적해지면서 오는 여러 가지 문제들 올 수 있고, 그리고 맛으로 봤을 때도 이 밸런스가 깨질 수밖에 없는데요. 풀 종류, 나물 종류, 쌉싸름한 맛, 쓴맛 나는 것들이 대체적으로 많은데요. 쓴맛은 바로 이 심장을 영향하는 맛입니다. 심장의 기운과 대조적으로 밸런스를 맞춰주는 게 바로 이 콩팥, 신장의 힘인데요. 그래서 심장을 쓰게 하는 맛으로 쓰이고 이 콩팥의 짠맛은 찌꺼기를 짜내고 걸러서 밖으로 배출을 시킵니다. 이 떠있던 기운들을 내려서 가라앉히면서 찌꺼기들은 밖으로 내보내주고 깨끗하게 피를 걸러서 다시 심장으로 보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요. 나트륨이 부족했을 때는 그 위로 떠있는 기운, 에너지가 상기되는 것들을 가라앉혀주는 역할을 할 수가 없어서 위쪽으로 상기되는 증상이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안면 홍조라든지 얼굴이 자꾸 붉어지거나 피부의 문제들 많이 생길 수가 있는데요. 밤에 자려고 누워도 잠도 잘 오지 않고 불면증에도 시달리는 그런 일도 생길 수가 있고요. 사람 뇌는 이 나트륨의 전기신호에 반응을 하는데요. 나트륨이 부족했을 경우 뇌 활동도 원활하지가 않아서 기억력도 떨어지고 인지 능력도 저하가 될 수 있고 여러 가지 뇌 기능에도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수분 부족으로 인해서 건조와 함께 탱탱하게 수분들로 가득해야 할 피부나 근육이나 조직들이 수분이 빠지면서 갑자기 늙는 듯한 노화, 주름 이런 것들도 생길 수가 있고요. 다이어트 하느라고 이 염분을 완전히 줄이면서 물은 많이 마시는 어, 이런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 가속 노화 현상이 일어나서 사람이 몇 년은 더 늙어 보이는 흘러내리는 얼굴이 되기도 합니다. 연예인들의 다이어트 사례 보시면 흔히 접할 수 있는 현상들이고요. 건강하게 채식, 채소 과일식 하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 염분 섭취 어떻게 해줄까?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을 충분히 해서 드시는 건데요. 겉절이 같은 경우 어렵지 않습니다. 조선간장에 올리브유나 참기름, 들기름 넣으시고 식초 가볍게 뿌려서 드시는 방법도 있고요. 드레싱 활용하시는 좋은 방법도 있습니다. 가볍게 오이를 두르시고 볶아내면서 소금간만 하셔도 훨씬 맛있고요. 나물 드실 때도 간이 안 된 나물은 맛도 없고 소화도 잘 되지가 않습니다. 아이들이 나물을 싫어하는 이유가 간이 안 돼 있거나 싱겁게 주다 보니까 식감도 싫고 맛도 싫고 소화도 잘 안 돼서 아이들이 대체로 싫어하는데요. 그런 경우에 짭조름하게 간을 해서 참기름, 들기름 넣어서 맛있게 무쳐주면 대부분 잘 먹습니다. 우리 아이가 토종이 됐어요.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시는 나물이야말로 간을 잘해서 맛있게 드시면 좋고, 소금, 또 조선간장, 된장 잘 활용하시면 맛도 살리고 몸도 살리는 맛있는 채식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과일 주스 갈아 드실 때 소금 간 하시면 맛도 훨씬 좋아지고 속도 편하면서 나중에 화장실 자주 가는 일도 훨씬 덜합니다. 토마토나 수박 같은 경우 이 소금에 찍어서 드셔보시면 단맛도 훨씬 살아나고요. 이 수분을 보유할 수 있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지나치게 화장실 자주 가는 일 훨씬 덜한 거죠. 소금을 드시기 힘든 분들 같은 경우는 깨소금 잘 활용하시면 좋은데요. 여러 가지 채소류들이나 과일류들 같은 경우도 깨소금에 찍어 드시면 맛있고 영양면에서도 조화롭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염장을 한 형태로 드시는 방법이 있는데요. 피클이나 장아찌, 오이 절임이나 만들어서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칼륨과 나트륨 같이 보충이 되면서 속도 편하고 반찬으로도 잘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이 염분이 들어가야지 소화액이 만들어집니다. 간에서 만들어지는 쓸개즙과 또 위액, 에이치씨엘, 그리고 췌장에서 만들어지는 중탄산 나트륨, 모두 다 염화나트륨, 염분이 함께 있어야 소화가 잘 됩니다. 이 채소류들 다양하게 드실 때, 또 일반 식사를 하실 때도 간을 충분히 해서 드셔야지 결국 소화가 잘 되는 거고요. 음식으로만 염분 섭취 한계가 있고 부족한 분들은 소금차나 소금물 드시면 좋습니다. 털어넣고 삼키시면서 이 물이나 여러 가지 음료로 함께 드시는 것도 또 방법이고요. 이미 탈모가 좀 많이 진행이 됐고 너무 오랫동안 이 무염 저염의 채식을 오래 하셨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음식에 간을 하는 것부터 하시지만 또 따로 소금 섭취를 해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음식으로 드시는 것만으로는 한계가 있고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고 많은 양의 염분을 음식을 통해서 과식을 하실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줄이시려면 따로 식사 외에 소금 섭취를 해주는 거 추천드립니다. 얼마나 먹어야 되느냐, 얼마나 오랫동안 이 무염 저염을 해오신 건지, 그리고 평소 식단이 어떤지, 다른 부분의 영향은 어떻게 하시고 계신 건지, 어, 활동하는 패턴이라든지 습관이라든지 이런 것에 따라서 다를 수밖에 없고요. 똑같은 양의 소금을 하루에 정해진 만큼 드시는 것은 오히려 자연스럽지 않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세상에 똑같은 몸은 없으니까요. 본인에게 맞는 양을 찾아서 잘 드시면 좋겠고요. 어, 고마운 채널에 또 다른 영상도 참고하시고 짠맛의 힘 읽어보시면 또 스스로 진단도 해보시고 어느 정도 필요한지 체크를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채식에 무염식, 저염식 얼마나 위험한가 말씀드렸고요. 채식 건강하게 하는 방법 또 알려드렸습니다. 건강은 결국 균형입니다. 전해질의 양대산맥, 미네랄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칼륨과 나트륨이 조화롭게 밸런스가 맞아야지 가장 기본이 되는 근본을 튼튼하게 만들어줄 수 있고요. 지금 유행하는 건강법, 사람들이 좋다고 하는 것들 많지만 결국 기준은 다른 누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내 몸에 있습니다. 기준은 각자에 있기 때문에 언제나 내 몸의 소리, 몸의 지혜를 깨우시고 몸과 소통하면서 지혜롭게 섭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